네, 안녕하십니까. 서귀포 팔공입니다. 네, 제가 이제 앞선 영상에서 제가 그 제주도를 대표한다, 음, 서귀포 팔공으로서 서귀포를 대표한다. 그거는 사실 제 마음입니다. 그죠? 제 마음이 그렇게 우러져 나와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래서 지금 한 가지를 제가 좀 건의를 드릴 게 있어서 이 캠을 한번 켜봤습니다. 뭐냐면은 저도 이제 제주 시민이고, 그죠? 제주, 아, 서귀포 시민이죠. 서귀포 시민으로서 제가 또 영어도 지금 아주 열심히 공부 중이에요. 그리고 영어 회화를 또 로빈하고 같이 이렇게 연습 중인데, 로빈이 그러는 거예요. 어, 제주라는 단어를 제가 그걸 검색을 해봤더니 빨간 줄이 그어진다는 거죠. 뭔 얘기냐면, 어, 이 저는 아이폰을 쓰는데 J E J U를, 그죠? 앞글자도 정확히, 어, 표기법으로, 그죠? 대문자로 J를 쓰고 E J U 이렇게 쓰면요. 자, 그리고 한 칸을 띱니다. 그렇게 해서 한 칸을 띄면 그 부분이 빨간 줄이 쫙 그어집니다. 서귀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왜, 왜 문제가 돼? 얘기해봤더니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 너가 좀 기분 나쁠 수 있어. 하지만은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뭐냐면 외국 사람들은 이거를 이렇게 영문자를 이렇게 표기를 할 때, 어, 이게 이렇게 빨간 줄이 그어진다는 거는 지도에 표기되어 있지 않은, 어, 어, 오타가 난 상황처럼 느껴진다는 거야. 예를 들면 뭐 하와이라고 쳤을 때 그냥 이렇게 친 다음에 한 칸을 띄잖아? 그러면 절대 그게 빨간색 줄이 그어지지 않아. 무슨 차이인지 알겠니? 그래서 어, 그게 무슨 차이야? 그랬더니 딱 느낌이 오는 거예요. 바로 작은 차이구나. 뭐냐면, 자, 지도에는 표기되어 있진 않은 섬이 있죠. 다케시마, 그죠? 독도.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분쟁 지역이라고 생각해서 이 표기 방법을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지도에 기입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또 독도라고 쳐봤어요. 그랬더니 어, 역시나 빨간 줄이 그어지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몰라서 또 다케시마라고도 쳐봤어요. 빨간 줄이 그어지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 간에 분쟁이 있는 지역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죠? 누구의 편을 들 수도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거는 표기를 그렇게 미룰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제주나 그죠? 어, 이 Seogwipo, 여기는 어, 제주도는 우리의 섬 아닙니까? 그리고 명백히 이 서귀포는 어, 우리나라의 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서울이나 부산은 또 쳐봤더니 다 빨간 줄이 그어지지가 않아요. 네. 처음에 S를 크게 쓰고 E, O, U, L 쓴 다음에 한 칸을 띄면 그럼 빨간 줄이 그어지냐 안 그어지냐를 따, 따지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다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음, 뭐 갤럭시 폰을 쓰는 사람들은 모르겠어요. 그리고 뭐 그죠? 또 화웨이 폰, 중국 폰을 쓰는 사람들도 모르겠고, 하지만은 저는 이제 건의를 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이거를 건의를 드리는 이유는 제가 그 사이트를 찾아서 이렇게 뭐 건의를 드릴 수도 있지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외교적인 문제고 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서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 여기에 영상을 찍고 서귀포시나 아니면 그, 어, 어, 신문고, 그죠? 거기에 한번 건의를 드려볼 생각이에요. 음, government, Korea government에게. 분명히 저는 이게 좀 수정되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작은 오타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걸 자, 뭐 별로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은 부분일 수도 있는데 외국인 기준의 시점에서 봐서는, 그죠? 이게 공신력이 있는 곳이냐 아니냐를, 네, 어떻게 보면 신용도죠. 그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규정이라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뭐 애플에 제가 좋아하는 스티브 잡스, 그죠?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가 한 말이 있어요. 저는 그게 또 가장 감명 깊은 얘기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어떤 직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뭐 폰트 정도는 그냥 설정해서 발, 바꿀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뭐 그게 뭐가 그렇게 대수예요? 그게 뭐가 그렇게 뭐 문제인가요? 얘기를 했더니 You are fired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넌 이미 해고되어 있어. 넌 이미 죽어 있어 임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사실은 그게 작은 차이지만은 엄청난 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작은 차이 때문에 명품과, 그죠? 그냥 그저 그런 제품이 이렇게 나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명품을 설명할 때 무조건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뭐 명품의 제조사, 그죠? 독일의 아크레도라는 회사를 다녀봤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다닐 때, 어, 십사 케이와 그리고 십사 씨 이거를 구분을 잘 못하더라고요. 어, 만약에 그걸 구매했을 때 그 소비자도 모를 수도 있죠. 그죠? 십사 씨인지 십사 케이인지 이게 뭐가 그렇게 대수야. 그죠? 근데 만약에 십사 캐럿이라는 점을 만약에 발견을 했다. 그리고 그 십사 캐럿이 보석의 그 품위의 단위인 십사 케이가 아니라, 어, 그죠? 아, 금의 중량, 금의 중량, 금의 중량의 십사 케이가 아니라, 그죠? 어, 보석의 단위인 십사 씨로 발음을 했다. 십사 씨다. 이렇게 표기를 했다. 라면은 사실은, 어, 십사 캐럿에 다이아몬드가 세팅된 반지를 제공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어떻게 보면은 작은 차이일 수 있지만, 그죠? 고객한테 그러면은, 어, 아, 잘못 배송이 됐네요. 죄송합니다. 이건 저희가 잘못 표기한 거예요. 이렇게 사과할 게 아니라 그거를 빨리 개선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신뢰를 쌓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서 건의를 드렸는데 그 회사를 퇴사해 버렸거든요. 아무튼 저는 사실은 그게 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뭐 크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이 우리나라를 찾는 부분들이 저는 좀, 음, 그런 작은 부분 하나하나도 세세하게 챙기는 그런 나라로서 인정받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건의를 드립니다. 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